내 거야. 아니, 내 거야. 그만해. 싸우지 마. 아이고, 아니야. 얘는 귀엽네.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줬어. 얘도 귀엽다. 좋아요. 예. 틴더는 최고야. 오늘 데이트가 있어요. 출발할까? 난 너무 멋져. 잠깐, 이게 뭐지? 모든 게 완벽해야 돼. 이제 가도 되겠어. 준비하겠어. Oh yeah, 훨씬 낫다. 이렇게 어떻게 데이트를 가지? 내 멋진 티셔츠는 어딨어? 여기 있다. 제일 좋아하는 거야. 흰색 티셔츠에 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천 페인트로 칠해요. 다림질해서 그림을 고정시킬게요. 아무도 거부할 수 없을 거야. 내가 좋아하는 립스틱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집이 생각나. 부드러운 점토를 별 모양으로 잘라요. 립스틱을 놓고 다른 별로 덮어주세요. 조각을 연결하고 무늬를 넣은 다음 마르면 뚜껑을 잘라서 칠해줄게요. 물 위에 비치는 태양색이야. 요즘 유행하는 게 뭐지? 오, 또 긴 다리네. 여기 화장이 더 필요해. 꼬리를 가리고 됐다. 새 다리가 꼭 모델 다리 같아. 가자. 안녕. 아이고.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여기 가격이 너무 비싸서요. 클레멘티나는 좋은 이름이네요. 고마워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큰일인데. 티셔츠가 너무 깨끗해서 등이 가려워. 닿질 않네. 이렇게 하면. 오, 좋은데. 테오는 클레미를 기다리는 동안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 그거 식물 대 좀비예요? 미안해요. 제 실수예요. 너무 싫어. 괜찮아요. 민망하네요. 주문할 준비 됐나요? 배불러. 테오는 점심으로 물 한 잔을 마시고 있어요. 웨이터, 계산서 부탁해요.
물을 다 안 마셨어요. 테이크아웃 할게요. 남은 물을요? 네, 고마워요. 물 테이크아웃이라 좋은 손님은 아니에요. 이게 전 재산이에요. 팁으로는 부족한데. 빨리 나가요. 물 주셔서 감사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코트만 입으면 준비 끝이에요. 눈밑이 너무 칙칙하네. 고칠게요. 캐모마일 차를 끓이고 젤라틴을 첨가해요. 글리세린 오일을 붓고 인쇄된 물고기 그림을 안대틀에 넣어주세요. 액체를 부어주고 굳혀줄게요. 안대틀을 폼지로 밀봉해요. 물고기 패치는 제 가장 친한 친구예요. 전 어디도 서둘러 가지 않죠. 항상 쉴 시간은 있거든요. TV 좀 볼까? 우와. 안녕 아리엘. 엉망이었어. 걱정 마 클레미. 바다에 물고기는 많아. 미안, 가봐야 돼. 잘 가. 수족관에 온 걸 환영해요. 아리엘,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티켓 2장 주세요. 테오, 저기 봐요. 여기가 제일 재밌는 곳이에요. 제발 꼬리 좀 숨겨주세요. 최선을 다할게요. 하지만 어떻게 하지? 오, 여우원숭이 꼬리로 가릴게요. 흥미진진했어요. 우와, 당신인가요? 여우원숭이 꼬리? 아주 창의적이네요. 도움이 돼서 기뻐요. 완벽했어요. 고마워요. 아, 클레미, 환상적이었어. 그는 정말 재밌고 똑똑해. 너무 멋지고, 봐봐. 좋았겠다. 응? 뭐야, 이 사람이랑 데이트했어? 못 참아. 클레미, 어디 가는 거야? 스파이디는 제 슈퍼히어로예요. 모든 영화를 봤죠. 우리 티켓이에요. 즐거운 관람하세요. 저도 이 영화를 보러 왔어요. 이 슈퍼히어로는 꽤 괜찮네요. 맞아요. 내 눈으로 지켜보고 있어요. 탁구공에 눈을 칠하고 깨끗한 매니큐어로 코팅해요. 아이핀을 끼우고 체인을 추가할게요. 체인의 다른 쪽 끝을 헤드폰에 붙여요. 누구도 숨을 수 없어요. 제가 점심을 만들었어요. 우와, 배려심이 깊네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으아, 이거 너무 짜요. 물이 필요해. 안 돼, 바닷물이야. 이럴 수가. 영화가 끝날 때까지 팝콘과 펩시가 충분했으면 좋겠어요. 즐겨요. 괜찮아요. 저만의 팝콘이 있어요. 어항의 팝콘? 참 독특하네요. 팝콘은 목이 말라요. 맞아요. 저도 마실게요. 굴에 레몬을 넣으면 더 맛있어요. 완성! 시그니처 컵케이크예요. 맛있게 먹어요. 우와, 멋지네요. 미리 만들어진 컵케이크의 안쪽을 잘라내고 해초로 채운 뒤 구멍을 덮어요. 아이싱 초콜릿 조개와 스프링클로 장식하세요. 맛있어 보이네요. 해초? 맛있어요. 오, 맛있었나요? 다 먹었어요. 정말 행복해요. 이 쇼를 좋아하나요? 항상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깜짝 선물이에요. 향수에 메이크업 안료를 첨가해요. 녹색 글루건으로 물방울을 만들어 점액처럼 보이게 하고 장식 라벨을 붙여요. 오, 이거 제 건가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냄새가 이상하네요. 잠깐만요. 냄새가 싫은가요? 난 좋아요. 으아, 당신이 준 건가요? 그래요. 내가 당신한테. 이 이상한 냄새 좀 제거할게요. 안녕, 클레미. 여긴 테오야. 그래서 서로 아는 사이인가요? 누군지 알아. 내 남자친구지. 여기 봐. 그럴 리 없어. 이 사람은 내 거야. 꿈깨. 절대 포기 못해. 내 거야. 아니, 내 거야. 그만! 싸우지 마. 완전 틀렸어.
안 돼, 돌아와. 그냥 가면 어떡해. 다 끝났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누가 더 좋았는지 알려주세요. 좀비 아니면 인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롭고 재밌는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